월정사를 지나 아, 오대산 선재길로 들어섭니다. 선재길. 오대산은 신라시대에 중국 오대산을 참배하고 문수보살을 친견한 자장스님에 의해 개창된 문수보살의 성지로서, 문수보살은 지혜와 깨달음을 상징하는 불교의 대표적인 보살입니다. 이러한 문수의 지혜를 시작하는 깨달음이라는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분이 화엄경의 선제, 즉 동자입니다. 이 길을 걸으면서 참된 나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어, 지금 이 길은 어, 월정사에서 상원사로, 상원사에 있는 스님이 월정사로 옛 예, 진다고 보면 되죠. 이 월정사에서 상원사까지 이 단풍길이 유명합니다. 근데 오늘 정말 실컷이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써야 되겠네요. 아, 정말 단풍 실컷 봅니다. 아, 맑은 공기 정말 실컷 마십니다. 아, 그리고 왼쪽에 계곡 물소리, 청한 계곡 물소리 실컷 듣고 올라갑니다. 아, 오늘 마음의 정화 실컷 하고 갑니다. 아, 아이고, 길이 오늘 너무 아름다워서 마음에 있는 사념과 나쁜 기운들을 다 뽑아내고 갑니다. 야, 이 길을 걸으면서 많은 것을 버리세요. 많은 생각들을 단순하게 그냥 가져보세요. 무념무상의 길입니다. 아이, 전나무 크네요. 아름드리 전나무. 오. 아, 여기는 상원사 가는 중간에 동피골 주차장이 또 하나 있네요. 동피골 주차장에서 상원사까지는 삼 점 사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월정사에서 내려서 이 선재길을 걸으신 분은 온전히 구 킬로미터를 걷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오면 또 하나 있는데 거기서는 칠 점 오 킬로미터를 걷는 거고, 여기 동피골 주차장까지는 삼 점 사 킬로미터를 걷는데, 어, 사실은 이 동피골 오기 전에 이 좌우측에 있는 계곡을 따라 단풍나무가 아주 아름답고 예쁘기 때문에 어, 저는 월정사에서부터 어, 걷는 것을 강추합니다. 아이고, 예, 출렁다리입니다. 선재길. 옛날에 이런 나무로 그 절에 보면 크게 그 허들의 물통 있죠. 구시라고 그래요. 구시. 구시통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잡고 있어요. 가운데 이렇게 잡아주면 되니까. 잡아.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 이렇게.